안녕하세요, 카스톨입니다. 자, 인천에서 아침 일찍 방문해주신 올뉴 K7 차량입니다. 이 차량은 사장님 키 좀 주세요. 옆에 있구나. 순정 옵션이 크레일 사운드가 들어간 풀옵션 차량입니다.
브레이크를 밟고 시동을 거십시오.
HUD도 들어가 있고요. 자, 풀옵션 차량들은 안드로이드 설치를 할 때 잘못 설치를 하면 순정 기능들이 다 죽죠. 그래서 순정 기능들을 다 살려서 작업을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드라이브와이즈 옵션까지 다 있는 차량입니다. 자, 그럼 깔끔하게 설치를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 마감재 제작해서 임시로 모니터를 껴봤고요. 모니터는 이렇게 뺐다 꼈다 할 수 있게 브라켓을 제작했습니다. 그리고 디테일적인 부분. 원래 K7 차량은 마감재와 순정 센터페시아 사이에 틈이 보이게 되어 있는데, 자, 틈 없이 완전 밀착을 해드렸습니다. 네, 올뉴 K7 차량 안드로이드 올인원 시공이 완료가 되었습니다. 자, 주말 예약 작업 멀리 인천에서 찾아주셨는데 깔끔하게 시공이 완료가 됐고요. 순정 모니터는 하단으로 이동을 한다고 해서 화면이 가리거나 그러진 않습니다. 화면은 풀 화면 다 깨끗하게 잘 보이고 있고요. 자, 각도를 줬기 때문에 예전에 제가 서랍을 살려서 이렇게 시공했던 방식보다는 순정 화면이 더 꽉 찬 화면으로 잘리지 않고 더 잘 확인이 가능하십니다. 자, 깔끔하게 시공 완료됐고요. 마감재도 자체 제작해서 틈이 보이거나 전혀 그런 건 없고요. 순정 브라켓 가공해서 볼트 체결식으로 깔끔하게 시공을 해드렸습니다. 지금 자, 유튜브 한번 실행시켜 볼까요? 사운드도 잘 나오죠? 핸들 리모컨 그대로 살려드렸습니다.
자, 깔끔하게 시공된 올뉴 K7 차량입니다. 자, 순정의 모든 기능을 살려놨기 때문에 유보, 드라이브와이즈, HDA 기능, 자, 모든 기능 다 사용할 수 있습니다. 자, 깨끗하게 시공 완료된 올뉴 K7 12.3인치 안드로이드 올인원 작업이었습니다.
We must destroy the cube. If all else fails, I will unite it with the spark in my chest. It's suicide. The cube is raw power. It could destroy you both. A necessary sacrifice to bring peace to this planet. We cannot let the humans pay for our mistakes. It's been an honor serving with you all. Autobots, roll out! We roll.